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저만의 투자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단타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의 경제 재개 기대감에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매도했지만 기관의 강한 매수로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자, 기관들이 지금 매수했던 업종을 보시면요. 어, 기관들은 특히 보시면, 자, 서비스업, 전기전자, 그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운수장비 순으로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시면요. 자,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 십오 위까지 종목 중에서 에스케이텔레콤 한 종목만 하락을 하고 나머지는 다 상승했죠. 그 중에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자, 보시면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삼성물산, 그 다음에 카카오 등의 눈에 띄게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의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양 매수하면서 무려 이 점 오칠 퍼센트 급등으로 마감했는데요. 보시면 조정도 얼마 하지 않고 강하게 상승하면서 상승 각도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요, 지금 주봉을 보시면 제가 이 선 그어놓은 선이 있죠. 이게 지금 저항선들이 있는데, 저항선, 자, 저항선, 자, 여기도 지금 이 지점까지 거의 올라왔는데요. 그 여기를 단번에 뚫고 상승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더 멀리 상승하기 위해서는 한 템포 쉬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그 삼십팔 일 만에 처음으로 외부 행사를 가졌는데요. 아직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지 않았고 사상자가 더 나올 수 있지만 미국의 결-, 경제활동 재개를 해야 한다고 발표하면서 미국의 삼 대 증시로 상승하고 국제유가도 급등으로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십일월에 있을 재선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경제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필요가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아직도 위험 시기이지만 할 수 없이 경제를 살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경제 재개 발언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이런 적극적인 경제 재개 움직임을 보인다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호재이며 주가 상승에도 좋은 신호가 될 것입니다. 최근에 그 보시면 그 비대면 관련주들이 너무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단기 과열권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조정을 기다렸다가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양봉에 너무 흥분해서 추격 매수하시면 그 뒤에 나오는 조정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비대면 관련주들은 정부 정책 수혜 등으로 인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관련주들을 눈여겨보셨다가 조정 시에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디엔씨 미디어. 자, 오늘 십칠 퍼센트 급등됐죠. 최근에 상승한 거 보면 이 코로나로 급락해서 만 삼천 원을 찍고 백 퍼센트 이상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할 때 잡으지 마시고요. 자, 이게 한 이 정도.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은 한 이만 오천 원. 이 근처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요. 자, 다음에 유비케어. 이것도 원격 의료라 해서 비대면 관련주죠. 이 종목도 보시면 삼월 십구일 이때 저점 찍고 무려 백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양봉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유비케어도 월봉을 한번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흐름은 괜찮고 지금은 단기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자, 조정시 매수를 할 건데요. 자, 이때 이 전고점을 돌파한 지점 육천육백 원 이 정도까지 한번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케이지 모빌리언스. 자, 이 종목도 지금 저점 대비해서 무려 백팔십칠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케이지 모빌리언스도 보시면 자, 장기간 하락 이후에 지금 정부 정책 수혜로 인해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단기에 너무 급등한다고 따라가지 마시고요. 자, 이 정도, 이 정도 되겠네. 한 칠천오백 원. 이 정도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네이버. 네이버 최근에 급등을 해가지고 네이버가 드디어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 신고가는 이천십칠 년 유월달 이후에 무려 거의 삼 년 만에 신고가를 냈는데요. 자, 네이버도 보시면 단기 너무 많이 상승했습니다. 네이버를 지켜보시다가 십구만 원 이 정도 전후에 오면은 매수하시고요. 카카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신고가를 또다시 냈죠. 했는데 너무 급등해서 따라가지 마시고 한 십팔만 원 이 정도 근처에 온다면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알서포트도 지금 급등을 했죠. 급등할 때 마시고 이 정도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오천팔백 원 정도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고, 링네트도 지금 한 오천 원 근처, 그다음에 파수, 파수 이 종목도 보시면은 자, 장기간 하락했다가 정부 정책 수혜로 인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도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마시고 한 이제 한 사천 원 이 정도 부분에 오면은 한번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쓰리디 낸드 관련주들이 오늘 모처럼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쓰리디 낸드 관련주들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데이터 센터의 트래픽이 폭증함에 따라 서버 증설 등으로 인해 수혜를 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단순 테마가 아닌 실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시다가 조정 시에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피에스케이. 자, 이 종목 반도체 장비 그죠? 오늘 구 점 오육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자, 육십일 선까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오늘 구 퍼센트, 구 점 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육십일 선을 돌파해버렸죠. 엄청 강하네요, 원익 아이피에스. 제가 최근에 영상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테크윙. 테크윙도 오늘 팔 점 구 퍼센트 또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참, 테크윙을 보시면 지금 저점이 팔천사백 원대까지 갔는데 지금 벌써 거의 백 퍼센트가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국제유가의 변동성이 심해지면서 원유 이티엔과 이티에프도 그에 따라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운용 방식도 갑자기 변경하고 기초지수 종목을 칠월물에서 팔월물로 변경하고 투자자들을 너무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유가를 한번 보시면요. 자, 국제유가는 그냥 바닥 찍고 지금 강하게 상승하면서 이십사 달러, 배럴당 이십사 달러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급락 이전의 수준까지 회복을 했죠. 근데 국제유가는 이렇게 바닥 찍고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원유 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괴리율이 너무 높다는 이유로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고 또다시 거래 정지가 되면서 정말 황당한 상황인데요.
상승할 때는 괴리율 핑계대고 하락할 때는 괴리율 핑계대면서 하락을 지연시켰는지 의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원유 상승에 베팅하라고 하면서 이 종목을 말씀드렸죠. 삼성 레버리지, 삼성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이티엔을 추천드렸는데, 최근에 우리나라의 운용 방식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원유 이티엔과 이티에프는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 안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거 매매하지 마세요. 차라리 그냥 일반 종목, 뭐 비대면 관련주 조정할 때 사고, 그 다음에 반도체 종목들이나 이차전지 종목들, 이런 종목도 사세요. 이거 지금 참 어이가 없는 종목들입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이 자, 코스닥 이렇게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미래 실적이 좋은 종목들을 매수하셨다면 매수한 종목의 움직임이 없더라도 이 종목 저 종목 쫓아다니지 말고 가만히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의 힘을 믿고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를 중장기로 보유하시면 지금 같은 변동성을 잘 이겨낼 수 있고 앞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